안녕하세요. 뽀샤시 정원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집에 나비수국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제가 나비수국을 우리 유치님들이 많이들 기르셨는데 너무너무 예쁜 겁니다. 그래서 음, 올 팔월 달에 이 작은 나비수국을 제가 요렇게 작죠. 요렇게 작은 나비수국을 데려왔답니다. 근데 어쩌면 이렇게 꽃을 이쁘게 잘 피는지 모르겠어요. 세상에 더 많이 폈었는데요. 제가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서 좀 놓쳤어요. 그래서 지금 음, 많이 시들은 것도 따냈는데요. 세상에 나비수국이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이렇게요. 너무 예쁘죠? 어쩌면 이렇게 나비 같아요. 나비. 세상에. 근데 예쁘게 꽃도 이렇게 예쁘게 잘 핍니다. 제가 작은 방 걸이대다, 걸이대다 놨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아우, 지난번에는 더 빠글빠글하게 더 많이 폈었는데 그 시기는 좀 놓쳤습니다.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근데 조금 전에 <laughs> 여기에 날아다니는 나, 나비가 여기 와서 놀았는데, 놀다가 여기 붙었었는데요. 제가 이쪽으로 가져오는 바람에 날아가 버렸어요. 근데 저희 집 이 앞쪽으로는 화초들이 많은데 그 속으로 들어가서 어디로 숨었는지 안 보여서 지금 <laughs> 나비를, 그 나방을 못 찾겠어요. 여기가 두 마리가 아, 붙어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 안으로 데리고 들어왔는데. 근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잖아요. 세상에. 아, 사실은 제가 더 큰 나무를 데려오고 싶은데 아무래도 저희는 베란다가 아, 화초가 지금 많아서 좁다 보니까 놀만한 장소가 없어서 일부러 제가 이 친구를, 작은 친구를 데려왔어요. 근데 그동안 이렇게 더 많이 폈답니다. 근데 세상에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우리 유치님들 저희 집에 나비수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너무 예쁘죠? 아우, 그리고 여기 옆에는 저희 집에 설화예요. 설화가 저희 안방 베란다 앞에 대품이 화분 두 개가 있어요. 그 친구는 지금 사십오 년 정도가 됐죠. 저희 친정엄마한테서 제가 물려받아서 키우는 겁니다. 이 친구는 원산지는 일본이에요. 일본. 제가 일본을 갔는데 일본, 일본의 마당에 다 심어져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이게 많지가 않았었어요. 귀에 써서 꽃집에 가도 볼 수가 없었는데 요즘에는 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요즘에는. 이 친구는 저희 집에 깨순이 외목대로 크고 있는 깨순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아, 여름 지나고 나니까 우리 제라늄들이 이렇게 파릇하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예쁩니다. 우리 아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나비수국 보면 볼수록 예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 친구는 저희 집에 엔틱로즈 아가가 꽃이 또 이렇게 예쁘게 폈답니다. 엔틱로즈요. 엄마는 저기 안방 베란다 걸이대에서 대품으로 지금 크고 있죠. 이렇게 예뻐요. 엔틱로즈가. 그리고 이 친구는 부겐벨리아. 우리 손녀 아가가, 유치원생 아가가 용돈 만 원을 줘서 데려온 친구, 이 친구 부겐벨리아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파리는 똑같은데 아랫이파리는 파랗고 위에 이파리는 이렇게 푸른 색깔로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꽃들이 <laughs> 이렇게 예쁜 꽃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은 장소는 좁고 저희 베란다에 데려오고 싶은 아이들은 많은데 제가 우리 베란다기 때문에 못 데려오고 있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우리 이 친구 나비수국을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담아보았습니다. 뽀샤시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